드디어 오늘부터 첫 출근이구나. 열심히 해보자. 아자!
자, 여기가 무희 씨 자리니까 앉으시면 되고, 내가 사수니까 모르는 게 있으면 나한테 물어보면 돼. 알겠지?
어, 네.
그리고 주임님이라고 부르면 돼.
네. 주임님, 이 반지는 이전에 있던 분의 반지인가요?
어? 글쎄, 잘 모르겠네. 나도 이 부서로 온 지는 얼마 안 돼서. <laughs>
나한테 딱 맞네. 그냥 내가 껴야겠다. 어? 여긴 사무실이잖아. 어, 꿈이었구나.
어? 무희 씨, 어제 잠 못 잤어?
네? 아니요. 왜요?
어? 아, <laughs> 아니야.
어? 또 여기. 내 반지. 내 반지가 어딨지? 내 반지.